전남 해남 산지 직송 포슬포슬한 맛이 일품인 대서감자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전남 해남 산지직송 포슬포슬한 맛이 일품인 대서감자 판매합니다. 전남 해남에서 생산된 대서감자입니다. 포슬포슬한 맛이 일품인 대서감자 10kg 상품입니다. 대서감자는 분질감자로 수분이 적고 포슬포슬한 맛을 보입니다. 감자는 빈혈 예방, 피로회복, 위염, 위궤양 예방, 다이어트, 피부 미용, 성인병 예방, 변비 예방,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판매 가격 10kg 조림 19,500원 무료 배송, 10kg 중 29,500원 무료 배송, 10kg 상 33,500원 무료 배송, 10kg 특 35,500원 무료 배송, 10kg 대 37,500원 무료 배송, 10kg 왕 39,500원 무료 배송.
판매가 10kg
전남 해남 산지 직송 포슬포슬한 맛이 일품인 대서감자 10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